사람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 누구와 마주하든 흔들림 없이 당당한 자가 있나니 이는 재물이나 권세로 얻은 것이 아니요 마음과 태도의 깊이에서 비롯된 것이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은 잠시 빛나나 오래 가지 못하고 속에 쌓인 덕과 기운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견고해져 세상 사람들의 존중을 받는다. 그러므로 한 수 위에 서는 자는 남을 억누르려는 자가 아니요 스스로를 다스려 남다른 무게를 지닌 자이다. 사람의 마음은 쉽게 들뜨고 언어는 가볍게 흩어지며 관계는 얽히면 풀기 어렵다. 그러나 자신을 제어하고 절제하며 바른 길을 지키는 이는 작은 일에도 품격이 드러난다. 군자는 허명을 좇지 않고 마음을 고요히 하여 때를 살피며 행동하고 말한다. 이는 남보다 특별한 무언가를 추구해서가 아니라 사람의 본래 자리를 지키려 하기 때문이다. 예부터 가르침에는 한결같은 뜻이 있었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참된 강자라 하였고 마음을 밝히는 자가 큰 그릇이 된다 하였다. 또한 사람 사이에서 믿음을 지키고 바른 행실을 따르는 이는 오래도록 존경을 받는다 하였으니 이는 곧 세상을 살아가는 올바른 길을 일러준 것이다. 이제 누굴 만나도 한 수 위에 서는 사람들의 열 가지 비밀을 살펴보고자 한다. 이는 요란한 계책이나 얕은 꾀가 아니요 스스로를 바르게 하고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바른 도리라 할 수 있다. 하나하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긴다면 오늘의 삶이 고요히 단단해지고 내일의 걸음이 흔들림 없이 이어질 것이다. 첫 번째, 솔직하되 절제할 줄 알며 자신의 실수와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함과 인격을 지킨다. 허물을 가리려 애쓰는 자는 잠시 체면을 얻을지 모르나 끝내는 신뢰를 잃는다. 그러나 잘못을 인정하는 이는 도리어 더 큰 존중을 얻는다. 이는 자신을 낮추는 듯하나 사실은 더욱 높이는 길이다. 사람은 누구나 허물이 있고 때로는 잘못을 저지른다. 중요한 것은 잘못이 없음이 아니라 잘못을 대하는 태도이다. 허물을 감추려 하면 마음은 불안해지고 관계는 서서히 금이 간다. 반면 솔직하게 인정하고 스스로를 낮추면 상대는 오히려 그 진실함에서 신뢰를 느끼게 된다. 그러므로 겸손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장식이 아니라 스스로를 단단하게 하는 뿌리이다. 그러나 솔직함이 곧 경솔함은 아니다. 말은 절제되어야 하며 태도는 품위를 잃지 않아야 한다. 지나친 솔직함은 오히려 무례가 되고 불필요한 상처를 남기니 이는 피해야 한다.
진실을 밝히되 절제하고 담백하게 말하는 것이 바른 길이다. 결국 사람의 품격은 겸손과 절제에서 비롯되며 이는 곧 누굴 만나도 한 수 위에 서게 하는 첫 번째 비밀이라 할 것이다. 두 번째, 인간관계에서 눈치와 지혜를 발휘하되 결코 얕지 않고 상대를 존중하며 진심을 잃지 않는다. 사람은 홀로 살 수 없으며 반드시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 관계가 얽히면 기쁨을 주기도 하나 근심을 불러오기도 하니 눈치와 지혜가 없으면 매사에 부딪히게 된다. 그러나 눈치만 빠르고 마음이 얕으면 이익을 좇아 변하고 진심을 잃게 되니 이는 오래 가지 못한다. 관계의 바른 길은 남을 헤아리되 경솔하지 않고 존중하되 지나치게 굽히지 않으며 진심을 지키되 교만하지 않는 데 있다. 사람을 대할 때는 먼저 마음을 다스려야 한다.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이며 그 속뜻을 헤아려야 하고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깊은 울림을 준다. 작은 배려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열고 얕은 속셈 하나가 오랜 신뢰를 무너뜨린다. 그러므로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상대의 마음을 읽되 조종하지 않고 상대의 허물을 보되 판단하지 않으며 관계의 깊이를 소중히 여긴다. 진심은 오래 숨길 수 없다. 꾸며낸 말은 언젠가 드러나고 억지로 지은 웃음은 곧 사라진다. 그러나 마음에서 우러난 진정은 세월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진심을 잃지 않는 것이 인간관계의 근본이요. 또한 한 수 위에 서는 두 번째 비밀이라 할 수 있다. 세 번째, 말은 간결하게 하고 침묵은 깊게 지키며 필요할 때만 무게 있는 언어로 사람을 움직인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한번 나가면 되돌릴 수 없다. 말이 지나치면 가벼워지고 말이 모자라면 뜻이 전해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바른 말은 간결해야 하고 깊은 뜻은 침묵 속에 깃들어야 한다. 쓸데없는 말이 많으면 도리어 진실이 흐려지고 감정에 치우친 말은 관계를 상하게 한다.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쉽게 말하지 않는다. 말하기 전에 스스로의 마음을 살피고 말한 후에는 그 여운을 지켜본다. 그가 내뱉는 한마디는 가볍지 않으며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이 새기게 한다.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라 지혜의 다른 얼굴이니 침묵 속에 담긴 무게가 때로는 수많은 말보다 크다. 그러므로 말은 절제하고 침묵은 지키는 것이 한 수 위의 길이다. 네 번째, 상황에 따라 고집을 꺾고 융통성을 발휘하되 원칙을 잃지 않는 유연한 처세술을 갖춘다. 세상을 살아가는 길은 언제나 곧고 평탄하지 않다. 굽이치기도 하고 막히기도 한다. 고집만으로는 벽에 부딪히고 유연함만으로는 중심을 잃는다. 그러므로 군자는 원칙을 굳건히 하되 처세에 있어서는 물처럼 흐르며 막힘을 피해 나아간다. 이는 변덕이 아니요 지혜로운 융통성이다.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환경을 탓하지 않고 그 속에서 길을 찾아낸다. 굳이 맞서 힘을 소모하지 않고 때로는 물러서며 때로는 돌아가되 중심은 잃지 않는다. 이는 겉으로는 유연해 보여도 속은 단단하기 때문이다. 결국 유연함과 원칙이 함께할 때 진정한 힘이 드러난다. 다섯 번째, 배움에 게을리하지 않고 스스로를 성찰하며 언제나 새로운 지혜를 받아들인다. 사람은 배우지 않으면 고여 썩고 성찰하지 않으면 길을 잃는다. 배움은 남보다 뛰어나기 위함이 아니라 스스로를 새롭게 하기 위함이다. 군자는 늘 자신을 돌아보며 오늘의 내가 어제의 나보다 나은가를 살핀다. 배움의 끝은 없으며 작은 깨달음 하나가 삶을 크게 바꾸기도 한다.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이미 가진 지식에 안주하지 않는다. 끊임없이 배우고 익히며 그 속에서 스스로를 새롭게 한다. 배우되 뽐내지 않고 익히되 남을 낮추지 않으며 언제나 겸허히 마음을 열어둔다. 이는 곧 삶을 풍요롭게 하고 사람을 성숙하게 하여 남보다 한 걸음 앞서게 한다. 여섯 번째, 눈앞의 이익에 매달리지 않고 장기적 안목으로 큰 그림을 바라보며 결정한다. 사람의 마음은 쉽게 눈앞의 이익에 흔들린다. 그러나 작은 이익을 좇는 자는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군자는 순간의 달콤함을 버리고 먼 길의 결실을 바라본다. 이는 당장은 손해 같으나 결국 더 큰 이익과 바른 길을 남긴다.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서두르지 않는다. 남이 먼저 앞서가는 듯 보여도 자신의 걸음을 지키며 천천히 나아간다. 그는 내일과 내년을 넘어 먼 훗날을 바라본다. 그러므로 조급히 얻으려 하지 않고 오래도록 지키려 한다. 큰 그림을 보는 안목은 남보다 한 수 위에 서게 하는 귀한 덕목이다. 일곱 번째, 고독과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안에서 힘을 길러 흔들림 없는 중심을 만든다. 사람은 무리를 이루어 살아가지만 때로는 홀로 서야 할 순간이 있다. 고독을 견디지 못하는 이는 남에게 기대고 외로움을 피하려는 이는 스스로의 길을 잃는다. 그러나 고독을 받아들이는 이는 그 속에서 자신을 단련한다. 고요 속에 마음을 가라앉히고 홀로 있는 시간을 성찰의 기회로 삼는다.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군중 속에서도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고독 속에서 내면의 힘을 키워낸다. 홀로 설 수 있는 자만이 함께할 때 빛나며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만이 관계 속에서도 휘둘리지 않는다.
이는 세상살이의 근본이 되는 큰 힘이다. 여덟 번째, 어떤 유혹에도 도덕과 신뢰를 지키며 사람들의 믿음을 자산으로 삼는다. 도덕은 사람의 근본이며 신뢰는 관계의 기둥이다. 재물은 모았다가 흩어지고 권세는 얻었다가 사라지지만 신뢰는 잃으면 다시 찾기 어렵다. 그러므로 군자는 작은 이익에 눈이 멀지 않고 바른 길을 지키며 사람들의 믿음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긴다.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남의 눈을 속이지 않는다. 남이 보지 않는 곳에서도 바른 길을 지키며 남이 알지 못하는 자리에서도 신의를 잃지 않는다. 결국 믿음은 모든 관계를 지탱하는 기둥이 되고 신뢰는 그 사람을 높이는 가장 큰 자산이 된다. 아홉 번째, 위기의 순간에도 감정을 다스려 평정심을 잃지 않고 담대히 맞선다. 순탄한 날에 마음을 고요히 하는 것은 쉽다. 그러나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쉽지 않다. 많은 이들이 두려움에 휩쓸리고 분노에 흔들린다. 그러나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위기의 순간일수록 더욱 고요히 중심을 지킨다. 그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바라보며 길을 찾는다. 평정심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수양으로 얻어진다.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다스리는 습관을 기르고 어려움 속에서도 호흡을 가다듬으면 큰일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결국 위기의 순간에 드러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진정한 무게를 말해준다. 그러므로 평정은 한 수 위의 큰 비밀이라 할 수 있다. 열 번째, 일과 성공에만 매이지 않고 삶의 작은 즐거움과 균형을 누리며 오래도록 길을 간다. 사람은 목표를 향해 달리다 보면 쉬는 법을 잊는다. 그러나 삶은 달리기만 하는 길이 아니며 걷고 쉬고 바라보는 순간 속에서 깊어진다. 작은 차, 한 잔의 여유가 마음을 살리고 짧은 쉼이 다시 큰 힘을 불러온다. 그러므로 삶의 균형을 아는 이는 지치지 않고 오래도록 길을 간다. 한 수 위에 서는 이는 성취만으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는다. 그는 일 속에서 보람을 찾되 쉼 속에서도 의미를 발견한다. 작은 즐거움을 누리면서도 큰 목표를 잃지 않고 가벼운 웃음 속에서도 무게를 잃지 않는다. 이는 곧 오래도록 사람들 속에서 존중받으며 당당히 설 수 있는 힘이 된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며 남보다 한 수 위에 서고자 함은 교만하여 높아지려는 뜻이 아니다. 바른 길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한 수 위의 자리에 선다는 것은 남을 굽어보는 것이 아니요, 스스로의 무게와 품격을 지켜 남과 더불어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다. 앞서 살펴본 열 가지 비밀은 각각 다른 듯하나 한 줄기로 이어진다. 솔직하되 절제하여 겸손을 지키는 것, 진심을 잃지 않는 관계의 태도. 말은 절제하고 침묵을 지키는 품이 유연하되 원칙을 잃지 않는 처세 배움과 성찰에 게을리하지 않는 자세. 눈앞에 이익보다 먼 길을 보는 안목 고독을 견디고 내면의 힘을 기르는 굳셈 도덕과 신뢰를 바탕으로 삶을 세우는 자세. 위기 속에서도 평정을 지키는 담대함. 마지막으로 작은 즐거움과 균형 속에서 오래도록 길을 가는 태도. 이 모든 것이 합하여 한 사람을 남다르게 세우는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허물을 지니고 약함을 가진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허물이 없는 삶이 아니라 허물을 대하는 태도에 있다. 또한 누구나 인간관계의 어려움과 고독의 무게를 경험한다. 그러나 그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다스리는 자가 결국 존중받는다. 한 수 위의 자리에 선다는 것은 곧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며 남에게 보이기 위한 허명이 아니라 스스로 지켜낸 품격에서 비롯된다. 세상은 언제나 빠르게 변하고 사람들의 마음은 쉽게 흔들린다. 그러나 시대가 달라져도 변치 않는 것은 있다. 그것은 곧 사람의 본 모습이며 품격이다. 겉모습은 언젠가 사라지지만 마음속에 쌓인 덕은 세월이 깊어질수록 더욱 빛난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자리에 서더라도 마음의 무게를 잃지 말아야 한다. 한 수 위에 선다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니다. 일상의 작은 말과 행동 속에서 드러나고 소소한 선택 속에서 길러진다. 말 한마디를 절제하고 작은 약속을 지키며 고독을 받아들이고 배움을 이어가는 그 모든 순간이 모여 결국 남보다 한 걸음 앞선 자리를 마련한다. 그러니 오늘 하루의 작은 실천이 곧 내일의 큰 품격을 이룬다. 듣는 이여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고 어느 자리에 서 있든 마음을 바르게 세우라. 바른 길을 지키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라. 그러면 남과 다투지 않아도 자연히 한 수 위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그 자리는 남을 누르는 높은 자리가 아니라 사람들 속에서 신뢰와 존경을 받는 자리요, 스스로도 흔들림 없는 자리가 될 것이다.